안녕하세요, 낭인자파입니다. 어, 이번에도 레이드 영상을 하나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 지금 상대방 그 레이드 진영을 보면 플랭크가 이제 선두에 나와 있잖아요. 파란색과 녹색이 나와 있으면 파란색과 녹색 중에선 녹색이 더 이제 파란색보다 상성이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녹색으로 구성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녹색으로 구성을 하는데 저는 그 필리어스 포그랑 그 다음에 이 삼성짜리 구피, 이번에 이제 할로윈에서 뽑을 수 있죠. 이번에 할로윈에서 뽑았는데 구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십 훈련소에서 해터가 나왔어요. 이십 훈련소는, 아, 이십 훈련소가 아니라 그 아카데미 십 레벨에서, 원래 아카데미 십 레벨에서도 이제 오성을 다른 오성으로 바꿔주지만 보통은 그냥 클래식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오성이 나올 확률로 그 다른 랜덤한 클래식이 아닌 오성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제 경험상 꾸준히 돌리고 있는데 거의 한 오, 육 개월에 한 번은, 오, 육 개월에 한 번은 이렇게 특별한 영웅이 나와요. 제가 의상 마더가 나와봤고, 그 다음에 이제 해터가 나왔고, 예, 그 다음에 짐키타가 나왔었습니다, 예전에. 네, 그랬고, 근데 이번엔 해터를 쓰려는 게 아니고요. 자, 리안나. 필리어스 포그랑 궁합이 다른 애들도 좋지만 저는 이제 요렇게 한번 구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마더가 빨라야 되고, 구피가 얘가 삼성인데 설명은 좀 이따 하도록 하고요. 엘레나를 빼고, 선두가 어차피 파랑 녹색이잖아요. 아, 파랑 녹색이면 엘레나도 쓸만한가? 어, 그렇겠구나. 엘레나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여튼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녹색이 나와 주기는 했는데 아예 저기 저쪽에 나올 것이지. 뭐 나쁘지는 않네요. 요렇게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하고요. 녹색을 터뜨려서, 네, 녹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지금은 버프가 없기 때문에 해터한테 맞아도 딱히 페널티는 굳이 없을 것 같지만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 해터가 죽겠네요. 네. 자, 이제 이 다음으로 까다로운 건 이제 엘레나가 반사를 쓸까봐, 지금 반사에 대한 대책이 전혀, 아, 전혀 없는 건 아니구나. 필리어스 포그가 적어도 한 명은 강화 효과를 해제하니까. 근데 여튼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어, 얘한테는 한 대 맞, 벨라한테는 한 대 맞을 생각을 하고 그냥 엘레나를 죽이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네, 부활은 하네요. 네. 뭐 요건 어쩔 수 없죠. 저건 뭐 확률이니까. 야, 건드리기만 해도 죽잖아요. 네, 잘 한번, 어, 뭐야, 왜, 왜 저래? 혼자 쇼하고 있어. 아, 요때 빨간 거를 좀 보내주는데 제발. 야, 야, 베란을 건드리네. 끝내. <laughs> 나 베란 안 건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 참나. 네. 아, 얘는 몇 번을 부활하는 거요? 아무튼 부활을 계속 하네요. 여기서 녹색을 이제 올려서 마더하고, 얘 이름 뭐였지? 예, 구피. 네, 쓰겠습니다. 이제 마더가 힐을 하고요. 구피가 전체 공격을 하, 하는데 얘는 녹색 타일이 많을수록 공격력이 증가하는데 공격도 증가하고 마나 재생력을 모든 적에게 줘요. 모든 적에게. 요게 되게 메리트가 큰 겁니다. 데미지는 별 기대할 게 아니지만 모든 적에게, 아예 버티겠네? 모든 적에게 지금 네, 마나 재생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붙었어요. 요게 상당히 지금 꿀입니다. 네. 어휴, 반사로 지금 벨라 죽었고요. 이제 어, 녹색을 없앨 만한 게 없어요. 파란 타일이 너무 많다. 이제 한 대 얻어맞고 얘도 반사로, 아이고 하필이면 쿤첸이 힐 쓰는 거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그냥 힐 맞아주고요. 아, 죽일 수 있겠습니다. 죽었다. 네, 게임을 좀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아, 안, 안 죽었어. 이런. 아, 공격력이 뭐 떨어졌었나? 이게 원래 그렇게 죽을 만한 그건 아닌데. 자, 녹색 타일이 너무 없어서 얘를 지금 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녹색 타일을 좀 벌어야 돼요. 어, 야, 벌라 그랬는데 너무 많은 타일을 써버리냐. 이렇게 사고 일단 힐러를 죽입니다. 확실하게. 자, 몇이니? 마나 재생력 삼십, 마이너스 삼십사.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자, 마나가 안 찹니다. <laughs> 보통은 진작에 이거 완성이 됐, 아, 이제 완-, 이제 완성이 됐네요. 이제 하지만 죽었죠?
죽었습니다. 지금 뭐 이 버-, 이 구피가 제대로 활약을 못한 것 같지만 얘의 성능이 생각보다도, 제가 좋다고는 했었잖아요, 소개, 영웅 소개할 때. 근데 생각보다 어, 예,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좋습니다. 이 지금 마나 타일, 이 타일에 대한 마나 재생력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이게 기본이고요. 여기에 그 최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데, 그 보드의 자연보호막 하나당. 얘를 만약에 토너먼트 삼성짜리에다가 두 개를 지금 제가 방덱으로 세워놓을 생각인데, 나중에 나오면은 그러면 엄청난 그 방덱이, 방덱 구성이 될 것 같아요. 얘네, 얘 둘 세워놓으면. 그리고 지금 모든 적에게 이 마나 재생력 마이너스를 준다는 거, 얘가 속도가 보통인데 이 메리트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공격력은 그렇게 기대할 수 없지만 그 이 유틸성은, 마나는 솔직히 모든 적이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얘 쓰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은, 물론 이 성, 이 성격상 공덱보다는 방덱이 더 좋습니다. 근데 방덱을 삼성으로 세울 일은 많지 않죠. 그러니까 토너먼트에서는 거의 뭐 필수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뭐, 그 뭐 오성에 이제 레이드에 세우는 일은 별로 없겠지. 근데 레이드에 세운 사람도 간간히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얘를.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장난이 아니라 얘가 방덱에 서 있으니까 은근히 어려워요. 마나에 대한 대책이, 대책이 없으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진짜 한번 그 있으신 분은 키워서 한번 그 경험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키우는 그 코스트가 낮으니까. 예, 지금 구피를 꼭 뽑을 수 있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거예요. 그 영웅 코인으로 쉽게 쉽게 꽝으로 나오니까 얘는. 근데 여튼 그 생각보다 좋더라. 되게 좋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